지금껏 게임에 대해 얘기를 해오면서 제가 인터페이스 얘기를 거의 하지 않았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해서 오늘은 토탈워 삼국을 토대로 인터페이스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퍼즐을 해결하는데 필요한 정보들을 제공하는 방법은 다양합니다. 그 방법들 중 시각적이고 직접적인 방식으로 제공하는 것이 바로 인터페이스입니다. 인터페이스의 완성도를 판단하는 기준은 크게 세 가지라고 생각합니다. 가시성, 기능성, 심미성. 사람마다 생각이 다르겠지만 저는 이들의 경중을 기능성이 심미성보다 중요하고 기능성보다 가시성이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관점을 기준으로 볼 때 토탈워 삼국의 인터페이스는 미숙한 점이 많습니다. 토탈워 삼국 개발진은 인터페이스 제작에 있어 심미성을 가장 최우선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인지 가시성과 기능성은 상대적으로 떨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특히나 기능적인 면에서 말입니다. 구체적인 예를 들어보죠. 개혁창과 건물 빌드 트리입니다. 상위 건물로 업그레이드를 하려면 개혁이 필요하고 개혁을 하려면 필요 건물을 지어야 하는 경우들이 더러 존재합니다. 서로 간에 제한을 두는 식의 상호관계이기 때문에 개혁을 하려면 무슨 건물이 필요한지, 건물을 지으려면 어떤 개혁이 필요한지 인터페이스에서 대략적인 부분들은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런 상호 제한 관계는 문명 시리즈에서도 보여주는 것인데 문명에서도 위와 마찬가지의 처리로 편의를 제공합니다. 그러나 토탈워는 문명에서 작동하는 만큼 깔끔하게 작동하고 있진 않습니다. 문명 시리즈는 한 지역 안에 지을 수 있는 건물의 수가 제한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다음 테크를 타는데 필요한 것만 보여줘도 큰 문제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토탈워는 지역당 지을 수 있는 건물의 수가 제한되어 있습니다. 때문에 앞서 설명한 상호 제한 관계는 단순히 필요 건물 또는 테크만 보여줘서 될 게 아니라 전반적인 발전의 틀을 다 보여줘야지 유의미한 정보 제공이 되는 겁니다. 그래야 앞으로의 발전 방향이나 효율을 계산해서 유저가 판단을 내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토탈워는 문명처럼 당장 지금 필요한 건물이나 테크만 보여주기 때문에 유의미한 정보 제공이 되고 있지 않습니다. 거기다 개혁은 한 번에 볼 수 있도록 만든 대신 무슨 기능이 어떻게 있는지 파악하기 어렵게 디자인되어 있고 건물 빌드 트리는 한눈에 확인할 수 없도록 되어 있습니다. 오히려 개혁은 범주별, 기능별로 분류하여 전달하고 건물은 더 큰 틀에서 빌드 오더를 보여주는 게 필요한 정보를 파악하기가 수월했을 겁니다. 쉽게 말해 부패도가 높아 부패도를 줄이고 싶은데 어느 건물이 부패도를 줄이는 건물인지 확인하려면 건물 트리를 일일이 다 찾아보고 개혁 화면의 모든 포인트들을 다 뒤져봐야 한다는 소리입니다.
건물이 더 큰 틀에서 4갈래 정도로 빌드 오더가 표현되어 있었으면, 개혁 화면이 기능별로 분류되어 있었으면 찾아봐야 하는 범주가 줄었을 것이고 쉽게 부패도를 줄이는 건물을 찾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각 지역별 정보 전달도 마찬가지입니다. 얼핏 보면 깔끔하게 정리를 잘한 듯 보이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과거 쇼군 토탈워의 경우 식량을 진영 전체가 공유하는 시스템임에도 불구하고 각 지역의 식량 보유량이 부족하면 그 지역의 공공질서가 떨어지기 때문에 각 지역의 식량 보유량도 보여줄 필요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현재 토탈워 3국은 각 지역의 식량 보유량이 그 지역의 공공질서에 영향을 미치지 않기 때문에 지역별 식량 생산량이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식량 총량이 마이너스일 경우에나 유의미한 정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식량 생산량이 지역별 인터페이스 중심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반면 부패도는 세금 징수와 관련된 요소입니다. 부패도가 오르면 거두는 세금이 적어집니다. 그렇다면 부패도 관리는 공공질서 관리만큼이나 중요한 요소라는 건데, 부패도는 지역별 수익률의 세부 사항까지 들어가야만 확인이 가능합니다. 역대 역사 토탈워 시리즈들은 모두 부패도를 전면에 내세운 적이 없기 때문에 아마 의도된 디자인이었을 거라고 생각은 합니다만, 토탈워 워해머의 경우 오염도를 전면에 내세우는 디자인을 보여준 적이 있기 때문에 게임의 다양한 요소에 대한 정보 전달 면에서 아쉬움을 감출 수 없습니다. 또 각 건물마다 생산량과 수익률 상승 버프 등 기능이 다르기 때문에 각 건물의 상호 시너지가 어떻게 적용되고 수익 창출 효과를 얼마나 끌어내고 있는지 구체적인 수치로 계산 내용과 결과를 보여줄 수 있는 창이 있으면 운영에 훨씬 도움이 될 수 있는데, 이러한 정보를 볼 수 있는 창이 없습니다. 때문에 건물 트리를 올림에 있어 유저는 계산적인 판단이 아니라 철저히 감에 의존한 판단을 해야 합니다. 지역 수가 많고 지역당 하나의 건물만 작업이 가능하며 시너지에 따라 얻는 이득이 달라지기 때문에 건물 운영의 계산을 요구하는 게임의 시스템을 괄시한 인터페이스 디자인입니다. 다행히 토탈워의 인터페이스는 게임성 자체를 해칠 정도의 인터페이스는 아니기 때문에 불편함으로만 작용하거나 그마저도 눈치채지 못하고 게임을 즐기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인터페이스가 가시적, 기능적인 면을 중시하여 개발되었다면 게임을 이해하고 몰입하는 데 걸리는 시간을 훨씬 단축시킬 수 있었을 겁니다. 인터페이스는 예쁘고 그럴듯한 것이 아니라 정보 전달의 효율을 최우선으로 생각하여야 한다는 것을 다시금 상기시키는 게임이었습니다.